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어디든 뽑아만 주세요. 청년들의 하소연. <clears throat> 넘겨.
시사주간 팩트.
대한민국 청년들이 취업이 안 돼서 집안에 갇혀있는 청년들이 지금 많습니다. 낭만 대신 취업을 못해서 결국은 우울증 증세가 많다는 것은 한국 사회에 바람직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 청년 출신은 중복권 대학교 경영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군대도 갔다 오고 대학교도 졸업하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수업이 시작되면서 모든 학생들 생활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첫째로 알바 자리가 팍 줄어서 알바도 없고, 둘째로 비대면 수업 때문에 청년들은 더욱 힘들어졌고, 졸업하고서 삼 년간 취업하기 위해 뛰어다녔지만 허사로 돌아가서 생활이 어렵고 절박한 청년이 되고, 이제 다시 뽑아준다면 일할 자신이 있다 청년들이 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양질의 일자리는 취업에 실패했다고 생각하고서 취업이 절실해 하향 지원을 하겠다가 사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대표적인 제조업 강국으로 꼽히는 미국, 일본, 독일은 성장했고 우리나라에서만 제조업 일자리가 감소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오 년 새 십팔만 명이나 일자리가 증발하고 없어져 버렸습니다. 쉬운 예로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가 국내 직원 수를 줄이고 있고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많은 인원을 감축시키고 있어서 청년 실업이 실로 어려운 형편에 이십 대 정신건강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습니다. 대학가에서는 청년들의 정신건강과 활력 회복 차원에서 올해 일 학기 때부터는 대면 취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울증, 우울 에피소드, 재발성 우울증 장애 진단받은 이십 대는 십일만 사천오백팔십팔 명에 달합니다. 이다 보니 청년 취업 포기한 자가 육십삼만 명이 최대이고 일 년 이상 취업에 실패한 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입니다.
시사주간 팩트.
지난 육 개월 이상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실업자 수는 십이만 팔천 명으로 삼 년간 다시 증가세로 실업자가 돌아선 것입니다. 그럼 언제까지 중소기업과 기술은 뛰어난데 자금이 부족한 곳은 정부가 기술을 담보로 융자해주고 정부에서 보증을 서줘야 합니다. 중소기업과 정부 규제를 다 풀어주고 기업을 살리고 이어서 제조업에 대해서 융자 및 자리 잡을 때까지 삼, 사 년 융자를 해줘 제조업을 우리도 살려야 합니다. 중소기업 제조업체가 일체로 청년 취업을 시키고 많이 시킨 업체는 세금을 깎아주고 청년 할당금도 지원해주면 일, 이만 명 소화가 되고 이 차로 공기업 국가기업체에서 대거 청년을 취업시키고 퇴직을 조금씩 앞당기고 더 연장하실 분은 급료를 조금 받고 삭감한 돈으로 청년을 취업시켜 국가 공기업에서도 일, 이만 명 취업을 시켜야 하고 삼 차로 대기업에서 청년들 취업을 많이 시켜야 합니다. 대기업에서 청년 취업시켜서 그룹 발전할 수 있도록 하고 오 대 그룹에서 이, 삼만 명 시키고 십 대 그룹에서 이만 명 취업시키고 백 대 그룹까지 삼만 명을 취업시키고 그리고 남아있는 청년들은 정부에서 인공지능 컴퓨터 교육을 시켜서 내일 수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일만 명 이상 이 년간 다섯 시간 교육시키고 급료는 시급 정도 줘야 합니다. 약 일만 명 교육생들이 오 차 산업의 큰 일꾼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일 차로 청년 취업 문제가 해결되어 청년들의 숨통이 좀 트일 것입니다. 다음 정부에서도 청년 취업을 일 차로 해결할 과제이고 특별한 아이디어로 청년을 취업시켜 미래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새 정부가 나서야 될 것입니다. 천지개벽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